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닐라 프레첼에 대해서 네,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바닐라 프레첼, 프레첼 그러면 빵으로도 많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사 먹어봤을 거예요. 그리고 어떤 거는 우리 코스트코에서 파는 프레첼은 굉장히 짭짤합니다. 그래서 맥주 안주로도 많이 사람들이 선호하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달달하게도 합니다. 위에 글레이즈를 어떤 걸 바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또 하나는 프레첼 이러면 어, 독일에서 수도원에서 기도하는 형상을 딱 보고선 네, 착안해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트 모양처럼 나올 것인데요. 어, 이게 우리가 이제 그리 어렵지는 않은데 여러분들 한번 배워보실까요? 자, 크림법으로 하는데 유지를 먼저 부드럽게 풀어주고 난 다음에 설탕 소금을 넣고 합니다. 어, 분당이 들어가는 거면 금방 혼합이 되는데 설탕이라서 약간 버적버적 소리가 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이것도 너무 많이 크림화를 하면 퍼져서 오늘 성형하는 걸 손으로 밀어서 만들거든요. 그래서 어, 적당하게 해주셔야 되고, 계란을 넣고 혼합하는 정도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채친 가루를 넣고 어, 반죽을 다 만들어 놓으면 냉장 휴지를 할 것입니다. 자, 네. 휘퍼는 보통 이렇게 위에를 잡는 것보다 가운데 정도를 잡는 게 좋고요. 기계로 돌리면 더 좋겠지만 우선 제가 이제 노, 노글노글하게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풀어주고 난 다음에 자, 부드럽게 하고 나면 우리 이제 설탕하고 소금을 넣는데요. 설탕 소금을 섞어서 넣어야지 한쪽에는 짜고 안 짜다 그랬죠. 그래서 설탕과 소금이 잘 혼합이 되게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각사각 소리가 날 거예요. 그리고 무언가 들어갔을 땐 천천히 돌려준다고 했죠. 그렇게 천천히 해주고, 네. 이렇게 네, 풀어주고 난 다음에 우리가 조금 더 많이 돌리겠습니다. 들어있는 거 빼시고요. 그 다음에 계란을 하나 깨서 섞어주시고요. 이게 혼합하는 정도까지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계란이 수분이 네, 흰자의 팔십팔 퍼센트의 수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럴 땐 빨리 돌려줘야 됩니다. 천천히 돌려주면 분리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 좀 있는 힘을 다해서 돌려주고요.
채를 쳐놓고 두 번 채 치는 것처럼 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언제나 우리가 이렇게, 어, 제과 부분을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칼로 자르듯이 섞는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제과 쪽에 들어가는 디저트, 그러니까 발효하지 않는 것들은 박력분을 쓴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어, 우리가 제빵을 할 때는 강력분을 쓰지만 제과, 특히 디저트 부분은 이렇게 발효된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것들은 박력분을 쓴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아까 하얬는데 지금 노르스름하죠? 지금 네, 요런 상태까지 보슬보슬한 상태까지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손으로 대서 안 되면 살짝 냉을 먹는 거는 살짝 얇게 해서 네, 요렇게 한 다음에 자, 요렇게 해서 냉장 휴지하고 냉장 휴지는 최소한 삼십 분 정도 한 다음에 꺼내서 우리는 분할을 해서 네, 이십 그램씩 분할할 겁니다. 그래서 요만큼의 길이로 만든 다음에 이제 그걸 네, 성형을 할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해주셔야 됩니다. 되게 성형한 걸 우리는 구워줄 거고요. 자, 굽는 걸 보십시오. 자, 지금 구워지는 것도 보시고요. 지금 그러는 사이에 우리는 글레이즈를 만들어야 돼서요. 지금 분당이고요. 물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같이 넣고 섞어줄 건데요. 지금 이 붓이 너무 마르지 않은, 왜냐하면 여기 그러면 수분이 좀 부족하니까 한번 물 적셔서 살짝만 네, 하시고 이 물을 넣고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네, 지금 요거 한참을 그래도 섞어야 돼서 지금 정도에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제 맞아. 지금 색깔이 이제 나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아직 이제 반 지나갔습니다. 반 지나간 것으로서 조금 있다가 돌려주겠습니다. 자, 앞, 뒤, 좌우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나오면 됩니다. 고요. 지금 뜨겁기 때문에 제가 얼른 글레이즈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쪽, 네, 지금 장갑을 빼면 조금 더 엄청 뜨겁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그러면 조금 더 달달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뜨거울 때 재빠르게 바르시고, 그러면 이제 하얗게, 이제 요게 만약에 우리가 지금 물로 안 넣고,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포도주, 네, 색깔 있는 거를 넣었다, 뭐 커피 뭐 이런 거 넣어서 넣었다 이러면 색깔이 지금 하얀색이 아니고, 네, 다른 색이 나오겠죠. 그래서 포도주로 해도, 적포도주로 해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씻고 나면 지금, 네, 요렇게 모양이 나오게, 요렇게 모양이 나오면서 지금 글레이즈를 다 발랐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요게 지금 우리, 어, 네, 요게 어, 기, 수도원에서 기도하는 모양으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합장하고 기도하면 뒷모습에서 왜 어깨죽지 있는 데서 뭔가 이렇게 모아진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네, 프레첼 그러면 아, 수도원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착안했어, 이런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네, 바닐라 프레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